밤사이 충북에 강추위와 함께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. 추위는 내일 절정에 이를 것으로 예보된 가운데 교통사고와 계량기 동파 등 피해도 속출했습니다. 종교시설과 병원 관련 확진 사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확진자 발생 추이는 다소 주춤해졌지만 여전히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음성의 한 오리농장에서 또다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. 한파에 폭설까지 겹치며 방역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아홉 시 충북 뉴스입니다.
충북에 사흘째 한파특보가 내려지는 등 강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어젯밤부터 최대 십 센티미터가량의 많은 눈이 내리기도 했는데요.
곳곳에서 크고 작은 피해가 속출한 가운데 이번 추위는 내일이 최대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. 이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 충북의 학대 예방 경찰관 한 명이 담당하는 아동은 오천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서범수 의원이 경찰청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충북의 아동 인구는 십이만여 명인 데 비해 학대 예방 경찰관은 스물한 명으로 한 명당 오천팔백칠십사 명의 아동을 맡아야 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
음성군은 과거 국도와 지방도, 군도와 농어촌도로 등 각종 도로공사 당시 보상 완료 후 등기 이전이 누락됐던 토지 백십이 필지 이만 육천여 제곱미터의 소유권을 이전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. 아홉 시 충북뉴스 마칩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